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이 토요일이죠. 주말 잘 쉬고 계십니까? 저는 또 출근해서 캡티바 차량 리뷰를 시작하는데요. 오늘 토요일 같은 경우는 아침에는 좀 선선한데 낮에가 워낙 더우니까 비라도 좀 오면은 또 선선할 텐데, 아무튼 또 감기 기운이 좀 있더라고요. 요즘에 밤에는 좀 쌀쌀하더라고, 희한하게. 자, 오늘 캡티바 맛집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laughs> 자, 오일 갈고 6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저번에도 캡티바가 제가 열 몇 대가 있었는데 저번 달에는 그거 다 나갔어요. 그리고 이번 달도 매입을 많이 했는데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키로수가 짧아서, 키로수가 짧으면은 이 서로 경쟁이 있잖아요. 경쟁. 매입하는 것도 단가가 좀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래도 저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좀 싸게 조금이라도, 다만 돈만 원이라도 싸게 하려고 노력하는데 만 원이 뭡니까? 몇십만 원이지. <laughs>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캡티바 디젤 2.0 이륜의 어드벤처 팩, 그리고 2015년 7월에 2015년 형식이고요. 키로수는 무려 60,300km. 2.0의 디젤이죠. 흰색 바디를 가졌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이 후드 본네트만 W, 판금 들어가서 W, 사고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 무사고인데 이 후드 때문에 그 단순으로 나오네요. 단순. 자, 그러면 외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 끝내주죠. 백화현상 없고 깨끗하죠. 에어댐시 반바도 깔끔한 편이고, 그릴 보세요. 그릴도 끝내주죠. 흠집이라든가 까진 거, 뭐 색상 바른 것도 별로 없네요. 엠블럼 금장이죠. 여기는 조금 새까맣게 조금 되어 있네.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장 습격고, 투톤 칼라인데 밑에 이제 흑바지 이상 없고요. 투톤 칼라인데 여기만 조금 쓸렸네요. 여기 쓸리고, 여기 이제 라이트 워셔액처럼 라이트 분사되는 그런 스위치 안에 누르면 여기 딱 멋지게 분사가 되더라고요. 분수처럼. 기능이죠, 뭐 기능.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본넷 볼까요? 돌빵 문고 스크래치 없습니다. 터치한 적 없고요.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도 안 보여요. 진짜. 와, 깨끗하네요. 깨끗해. 휀다도 날파리 뭐 이파리하고 터치한 적 없는데요. 자, 몰딩도 뭐 아주 색상도 새카맣게 바랜 것 없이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 고운 새 겁니다. 돈 보셨죠? 휠은 어우 쓸렸네요. 여 하나 이만큼이 좀 쓸렸고, 여기 조금씩 군데군데 기스 좀 있고요. 깨끗합니다. 뭐 세차도 잘 되어 있는데, 오, 백미러 살짝 실금이 여기 이 정도는 뭐 타야죠. 이 정도는 뭐 완전 깨진 건 아니고 약간 이거는 뭐 특성상 원가 절감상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여기가 이상합니다. 어우, 터치한 적도 없어요. 몰딩 흠집 까진 거 없죠? 뒷문도 날파리 모기 여기가 살짝 하나 있네요. 날파리 잘 안 보이는데요. 여기는 새카맣게 때가 하나 묻어 있고 터치한 적 없어요. 몰딩 깨끗하죠? 발바지도 짱짱하고요. roof rack pillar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고, 뒤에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적 없죠. 타이어가 새고, 그 다음에 휠은 뭐 군데군데 조금 쓸렸습니다. 쓸리고요. 뒤에도 보시면은 자, 대로등 보세요. 깨끗하죠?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샤크 안테나 없네요. 브레이크 등 LED 빨간색 깨끗하죠? 새거나 다름없어요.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되어 있고, 윈도우 브러쉬도 상태 좋아요. 뒤에 금장 엠블럼도 여기만 조금 뭐 묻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아주 뭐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앞뒤로 그릴은 그냥 진짜 새거네 새거. 노 기스 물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얼굴이 그냥 거울이네, 거울. 그리고 반바 투톤이죠. 우레탄 톤 칼라인데 여기 뭐 조금 찝어놔 뭐 때네, 때처럼 돼 있는데요. 근데 마후라 두 개 돌출이고 견인고리 센서 3개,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는 흠집 없고, 우레탄도 뭐 색상 바랜 거나 흠집 까진 거 없습니다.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고요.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 차박 낚시, 그물도 이렇게 딱 해놨네. 뭐 움직이지 말라고. 여기는 또 빼고 설명을 해드려야죠. 자, 이거는 그물은 일단 빼고, 매트 깔아놨죠. 7인승이고, 먼지는 없죠? 깨끗합니다. 여기는 삼각대, 유리 세정제, 그 다음에 털이개, 뭐야, 잡기까지 다 잘 돼 있죠. 뭐 이 정도면은 뭐 전차 하자분이 또 관리를 잘 한 거죠. 자, 후방 카메라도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 뒤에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죠. 타이어 새거에 휠은 기스가, 어우, 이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네요. 자, 뒷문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 없죠. 깨끗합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여기도 살짝 금이 있네요. 이게 이제 커가지고 좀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좀 쓸 경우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이거는 이 정도는 타셔야 되고요. 몰딩도 뭐 흠집 까진 거 없고 색상 바란 거 없죠. 발바지도 짱짱하고 roof rack pillar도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습니다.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 터치한 적 없죠. 그 다음에 타이어 새거에 휠도 여기만 뭐 묻은 것처럼 되는데 어우, 휠 깨끗하네요. 이 차량 외관 아주 좋습니다. 앞뒤로도 그렇고 역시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사실 틀리네요. 별은 7개 안에 설명드릴게요. 썬팅도 보세요. 뭐 썬팅도 흠집 하나 없어요. 아주 끝내주죠. 도어 트림도 철마 우드처럼 되어 있지만 까지거나 기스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손잡이도 사용감 여기만 좀 있네요. 사용감 없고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도 하나도 없어요. 도어등 잘 들어오고 여기는 컵 홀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몰딩까지 아주 깔끔하죠. 상태 양호하고 접이식 백미러 밑에 이제 분사 물이 나오나 안 나오나 시동 켜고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그 다음에 백미러 조절 스위치, 계기판 조절 스위치, 카드 넣는 공간도 되어 있고 시트는 수동인데 가운데 직물, 야, 시트가 진짜 주름만 있지 새거네, 새거. 진짜 뭐 퀄리티 높아요. 에어백도 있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보세요. 깨끗하죠. 아, 이제 이게 커버 저거는 제가 놔놓겠습니다. 뒤에다가 일단 쓸 수 있으면 쓰시고 조수석 시트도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새놈 새놈. 와, 끝내주네, 끝내줘. 진짜 이런 차 실내 시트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 키는 하나네요. 하나고 60,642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하이패스도 싸제로 달아놨네요. 이 사용하는 뭐 이게 이제 카바를 씌워놨기 때문에 이게 새 거네, 새 거. 와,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그 다음에 컵 홀더 사물함, 여기 비상 창고도 있고요. 그리고 또 눌러야 돼요. 열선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ECU, 시가잭 12V, 프로트 에어컨, CD 비상 깜빡이, 그 다음에 VDC, 내비도 뭐 7인치네, 7인치. 트립도 위로 빼놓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매트는 이제 싸제로 이제 표현할게요. 빨간색이 들어가니까 또 멋있네요. 자, 우드도 보세요. 조금씩 때만 묻은 것 같지 뭐 까지거나 기스, 철망 우드 없고요. 룸미러는 기본, 안경집 이상 없고 실내등도 잘 들어오고 블랙박스도 앞뒤로 되어 있는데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흠집 없죠. 커튼도 해놓고 도어 트림 아주 깨끗합니다. 우드 보세요. 뭐 새거나 다름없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손잡이도 사용감 없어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뒤에도 열선 시트 스위치 이상 없고요. 자, 도어 트림 뭐 먼지때 사용감 하나도 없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깔끔, 여기만 좀 흠집 하나 있네요. 그 다음에 시트도 역시나 아주 끝내줍니다. 먼지때 뭐 사용감, 기스, 없습니다. 여기 컵홀더 보세요. 때 하나 없죠? 목받이도 실밥도 더 하얗게 살아있고 때 없고 새거나 다름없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시가잭 12V 매트는 싸제 빨간색, 천정도 먼지때가 없습니다. 뭐 실내 이 정도면은 진짜 거의 새거 아닌가요? 툭툭툭 에이크 두말하면 잔소리, 별인 14개. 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엔진 미미, 미션 미미 끝내주죠. 그리고 등속 조인트 오목기아가 이상 있나 없나? 뚝뚝뚝뚝 소리나는 거 없고, 타이어 새거 여러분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제 눈의 안경이죠. 저도 이런 차 진짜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아주 차 상태 끝내주네요 진짜. 어느 분이 가져갈지 모르지만 개탄 겁니다. 개탄 거예요. 오늘 토요일날 2등은 의미 없습니다. 1등 하셔야지 이런 차. 자, 타이어 소리 안 나고 하체도 잡소리 없고 미션도 튀는 거 없죠? 출력도 딸리는 거 없이 양호하고. 와, 진짜 뭐 이런 차. 자, 하체도 데크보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소리 나는 거 없고, 푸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 arm low arm 다 이상이 없고요. 브레이크 모듈도 한번 밟아볼까요? 들어가는 거 없어요. 정상이고요. 하체도 뭐 한번 또 제가 계약하시면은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야, 날씨도 뭐 화창하고 물론 덥긴 하지만, 자, 이런 팰리세이드 부럽지 않습니다. 이런 차 가성비 좋잖아요, 가성비. 자, 브레이크도 한번 밟아볼까요? 밀리거나 썰리는 거 없고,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죠? 자, 타이어 노면에서도 잡소리 없고, 언덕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스무스하게 또. 와, 뭐 바이킹이네, 바이킹. 자, 직선 코스도 밟아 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나 안 나나? 안 나죠. 오, 차도 잘 나가고 타이어 소리 안 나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우회전 상태 좋습니다. 주행성능 합격 이상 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도 정상적인 소리죠? 와, 에어컨 그냥 끝내주네요. 배터리 로켓 배터리 새 거고요. 보세요. 녹 하나 없어요. 닫고 조이고 기름칠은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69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번에도 5만대 6만대 한 670 했는데 이건 사실 조금 더 들어갔네요. 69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타는 타이어 값만 해도 거의 돈 100만 원 들어가잖아요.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잖아요. 1등 하셔야지. 버스 지난다면 흔들어봤자 의미 없습니다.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휴가철 다가오고 또 휴가나 다름없죠. 여름도 엄청 덥고 하지만 이럴 때는 또 계곡 가서 놀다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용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